각종 시술 없이 홈케어만으로 100% 변화하면서 정말 효과 본 방법, 이건 꼭 해보세요. 이건 모든 관리에서 근본 중에 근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디바이스 기기를 사용하든 괄사를 하든 각종 시술을 하든 아니면 홈 케어 제품 하나를 바르더라도 정말 모든 관리의 기본입니다. 어떤 관리를 하더라도 이건 꼭 해주세요.
설명이 끝난 뒤에 마지막에 따라할 수 있도록 따라하기 버전 영상을 만들어 두었으니 홈 케어를 하기 전에 영상을 틀어두고 꼭 따라서 같이 해주세요. 모든 관리의 기초가 되는 이 관리법은 얼굴에 노폐물이 빠져나가게 길을 열어주는 거예요. 관리실에서 관리받은 것처럼 효과를 볼 수 있는 제대로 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러려면 먼저 노폐물이 모이는 포인트를 알아야 해요. 귀 주변과 관자놀이 앞쪽, 그리고 코 옆쪽, 얼굴에서는 이렇게 노폐물이 가장 많이 모이는 부위입니다. 그 다음 목선을 따라서 노폐물이 많이 쌓이고 쇄골 안쪽에는 terminus라는 가장 큰 림프절이 있습니다. 얼굴 주변에선 여기 terminus로 모든 노폐물이 모여서 배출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 다음 여기에 모인 노폐물들이 빠져나가는 방향을 알아야 합니다. 코 옆에서 관자놀이로, 그 다음 관자놀이에서는 아래 귀 앞쪽으로, 그 다음 귀 아래에서부터는 목선을 따라 쇄골 안쪽 terminus로 모여지게 됩니다.
결국 얼굴에 쌓인 독소와 노폐물들은 림프절을 따라서 마지막 쇄골 안쪽 terminus로 모두 버려지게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쇄골에서 쇄골 아래를 따라 겨드랑이로, 마지막 상체에서 가장 큰 림프 쓰레기통인 겨드랑이로 버려줍니다. 쇄골까지만 하는 분들이 많은데 결국 최종 배출지는 겨드랑이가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배출 통로를 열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방법은 얼굴과 먼 쪽, 즉 아래쪽 1층부터 열어준다 생각해주세요. 그래서 겨드랑이에서부터 올라오면서 가볍게 흔들어서 자극해서 깨워주면 됩니다.
상체에서 가장 큰 배출 통로인 겨드랑이부터 흔들어서 깨워줍니다. 절대 세게 할 필요가 없고 가볍게 둥글리거나 가벼운 진동 정도만 하여도 림프절은 충분히 자극이 됩니다.
그 다음 2층으로 올라가 쇄골 안쪽 움푹한 곳을 가볍게 흔들어 자극해줍니다. 각 부위마다 시간은 10초에서 20초 정도씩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3층으로 올라가서 귀 주변은 귀 앞과 뒤쪽을 동시에 가볍게 자극을 해주면 됩니다. 귀 앞과 뒤쪽 모두 림프절이 많이 모여있는 부위이므로 수시로 자주 자극을 해줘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관자놀이 주변을 동일하게 흔들어서 깨워주면 얼굴 주변의 림프 통로가 모두 깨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모든 배출구를 열어주었고 순환 방향에 맞게 배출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가장 먼저 얼굴 코 옆에서 시작해서 처음에 설명한 방향대로 진행을 하면 되는데요. 관자놀이에서 귀 앞쪽으로 내려와서 쇄골 안쪽, 겨드랑이까지
림프가 순환하는 방향대로 가볍게 쓸어서 배출해주면 됩니다. 표시해둔 빨간 점, 즉 노폐물이 쌓이는 림프절을 지날 때에는 가볍게 흔들어서 조금 더 자극이 가도록 해주세요.
이때 강도는 정말 가볍게 해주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에요. 가볍게 쓸어내리는 느낌으로 3번에서 5번 정도 쓸어서 배출하여 주세요. 마지막으로 쇄골 아래를 따라 겨드랑이까지 쓸어내려 준 다음 겨드랑이도 가볍게 둥글려서 자극하면 마무리가 됩니다.
이렇게 1단계에서 배출 통로를 먼저 열어서 깨워주고 2단계에서 배출 방향에 맞게 방향을 따라 쓸어내려서 버려주면 끝이 납니다. 홈케어 효과를 2배로 올려주니까 필수로 진행해주세요.
지금부터 배운 동작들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단계 배출 통로 열어주기입니다. 얼굴과 먼 쪽 겨드랑이부터 가볍게 흔들어서 자극해줍니다.
각 부위마다 10에서 20초 정도씩 가볍게 자극해줍니다.
쇄골 안쪽에 움푹한 곳은 터미누스라는 림프절로 역시 가볍게 흔들어서 진동을 주듯이 자극해주면 됩니다. 괄사가 없으면 손끝으로 자극을 해도 좋습니다. 귀 주변은 앞쪽과 뒤쪽 모두 림프절이 많이 모여 있으므로 앞과 뒤를 동시에 가볍게 흔들어 주면서 자극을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관자놀이 주변을 가볍게 둥글리면서 열어주도록 합니다. 강한 자극보다는 부드럽고 가벼운 자극이 오히려 효과적이라는 걸 꼭 기억해 주세요. 2단계를 시작하기 전에는 꼭 미스트를 뿌려서 피부에 자극이 없도록 해주세요. 순환 방향에 맞춰 코 옆에서 관자놀이로 쓸어주고 그 다음 관자놀이에서 귀 앞쪽으로 쓸어내리고 귀 주변을 가볍게 흔들어서 자극을 한 다음에 귀 아래에서 목선을 따라 쇄골 안쪽 움푹한 곳까지 버려줍니다.
마지막으로 쇄골 아래를 따라서 겨드랑이 방향으로 쓸어내려서 최종 정착지인 겨드랑이를 가볍게 흔들어서 배출시켜 줍니다. 노폐물 배출 동작은 한 번에 연결하여 해주어도 괜찮고 코 옆에서 관자놀이, 관자놀이에서 귀 주변 이런 식으로 구간을 나누어서 여러 번 반복하는 형태로 해주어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순환 방향에 맞게 노폐물을 배출해주는 동작을 3번에서 5번 정도를 반복하여 줍니다. 그리고 각 림프절, 즉 노폐물이 쌓이는 곳을 지날 때에는 가볍게 흔들어서 조금 더 자극을 해주면 훨씬 효과가 좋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강도는 절대 세게 하지 말고 가볍게 쓸어서 버려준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반대편도 동일한 방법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모든 관리의 기초가 되는 관리이니 꼭 실천해 주시길 바랍니다.